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어, 여러분들 진짜 뭐 강릉에 놀러 오시면은 다들 뭐 경포대라든지 뭐 정동진 뭐 주문진에서 해산물을 좀 많이 드실 거예요. 그치만 여러분들 보쌈이 땡기시는 분들, 네, 배달로 보쌈을 드시고 싶다 하실 때 이 연곡면 쪽인데 거의 주문진 쪽에 있습니다. 해음보쌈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뭐 배달의 민족에 들어가시면은 뭐 지역을 이 지역으로 설정해 주시고 해음보쌈 치시면은 바로 나오니까 이 보쌈도 매일 사모님께서 직접 삶는다고 합니다. 한번 드시면은 단골이 되는 그런 맛집. 어, 진짜 여러분들 강릉 현지인들이 진짜 적극적으로 즐겨 찾는 맛집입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은 진짜 모르는 맛집이기 때문에 숨어 있는 맛집이에요. 네, 보시면 뭐 족발이 아니고 보쌈으로만 전문적으로 하시고요. 어, 배달로 주문하실 때도 정말 높은, 네, 평점을 받은 곳입니다. 어, 가게에서도 드실 수 있고 포장도 가능하고요. 어, 또한 뭐 이렇게 뭐 파전도 있습니다. 안주로 여기서 술도 드실 수 있고요. 어, 보쌈 한번 드시면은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뭐 강릉에 놀러 오시면은 보쌈이 땡기거나 그럴 때 콜라겐 재충전, 또 보쌈이 피부에도 좋고요. 뭐 정말 콜라겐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연인들끼리 뭐 친구들끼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보쌈 드시고 강릉에서 힐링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주문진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도 좋고요. 얼른 배달로도 이용합시다. 다 국내산 재료만 쓰고 있습니다. 모든 식재료. 네, 꼭 이용 바랍니다. 이상.